이쪽 사이드 부분은 안 건드리고.
네.
음,
근데 점점 심해져서 병원을 한 번 더 바꿨어요. 정형외과였는데 소독을 매일 했는데도 안 나아가지고 거기도 한 이 주 다니다가 한 사 일 전에 또 다시 <laughs> 병원을 마지막에 갔던 피부과에서 아마 그 소독이 조금 자극적이었을 수 있다고 그 빨간 색깔 했거든요.
네. 음, 네. 네네네.
마지막 피부과로 바뀌고 조금 더 많이 나아진 거예요.
아, 제거를 좀 하고, 네, 좀 볼게요.
네. 네.
네.
저 두 병원이 다 먼저 제거부터 하라고 하시더라고요.
제거 먼저 좀 할게요. 혹시 아프거나 하시면 말씀하세요.
네.
근데 아프셨을 때 이 제일 먼저 되게 제거 안 하셨어요.
근데 그게 제일 제거할 때 저 가루가 혹시 염증에 또 다음일까 봐.
아, 그럴까봐.
네, 그게 또 걱정돼가지고 그냥 아예 저걸 길러서 자를 생각이었거든요.
음, 아,
거스름을 한번 뜯었더니.
아. 그럼 지금 염증약을 계속 드시고 계시는 거였죠?
네.
아, 소독 좀 할게요. 혹시 지금 제일 아픈 곳이 어디예요?
지금 딱 여기 밑에랑요. 여기.
여기 밑에?
네.
여기 밑에가 아파요?
네, 거기도 좀,
이렇게 눌렀을 때 아플까요?
어, 그건 괜찮아요.
아니면, 아니면 이렇게?
그냥 그것도 괜찮, 네, 거길 누르면. <laughs> 네네, 네.
아, 이렇게 누르면 이쪽 부분은요?
거기는 괜찮은데 조금 더 이 사이드로.
이쪽으로
네네. 이렇게 하면.
이렇게 눌렀을 때 아니면 이렇게 눌렀을 때?
네. 그 전이요.
이렇게요?
네.
이럴 때 아프세요?
네. 좀 아파요.
조금 아프세요?
네.
잠깐만. 하는 거는 지금 없어 보이긴 하거든요.
음,
많이 아프면 말씀하세요. 옆에 이물질 있는 것 좀 제거할게요.
그쪽 라인이 아파요.
여기가 많이 아프죠?
네.
제가 지금 이렇게 건드려도 아플까요?
네, 조금, 그냥,
근데 혹시 이쪽에 뭐 자르거나 하시지는 않으셨어요?
어, 거기는 거스름을 뜯었어요.
여기?
네. 그 다음부터 갑자기. <laughs> 네.
여길까요? 여길까요?
요렇게요. 이렇게.
많이 아프면 말씀하세요. 한 번만 좀 볼게요. 그래도. 아, 이 가시도 여기 있네요. 어, 자른 거.
전 그것 때문에 염증인 줄 알고 일부러 떴거든요. <laughs> 누르는 줄 알고.
그 부분이 계속 건드려서 그런 경우도 있어요, 지금.
여기가
그럼 거스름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르신 거예요?
네. 그냥 제가 손으로 뜯었어요.
원래 잘 그렇게 뜯어요?
어, 네.
아니에요?
그럴 것도 있고, 그때 놀러 가서 뜯은 거여가지고, 손톱깎이도 없고, 네.
아, 뭐가 다른 게 어, 도구가 없으니까.
놀러 가서부터가 좀 그랬어가지고, 혹시 그것 때문에 그런 건가
그러니까. 염증약은 좀 드셔야 될 것 같아요.
네, 지금. 네.
네, 계속 지금 콧물이 계속 올라와요. 아, 내성이 있을 거라고.
근데 어제 그 병원에서 지금 내성 발톱도 있다.
<coughs> 음.
그래가지고 어제 집에 가서 얘기하니까, 어, 여기가.
음, 어머니 찬스를 쓰셨군.
근데 정말 급하게. 갈 데가 너무 없었어요.
막상 또 이러니까 어딜 가야 될지 모르고.
네. 피부과도 갔고 정형외과도 갔는데 다들 안 된다 해가지고.
응, 응, 도대체 어딜 가라는 거지? 맞아.
요거는 살균 소독되는 앰플이에요. 지금 이렇게.
저 세균 많다는 거죠.
네, 네. 이럴 때 관리를 잘 하셔야지, 안 그러면은 나중에 이런 발들이 문제성 발이 될 확률이 높거든요.
어, 저쪽 되게 아파요. <laughs>
어디? 아, 제가 여기 눌러서?
아, 아니요. 저 소독?
아, 지금 여기 소독한 부분.
네.
피부도 지금 다 예민해져 있어요.
네, 그것 때문에 지금 피부염,
음.
여기 피부염이라고.
따로 연고 또 바르셔야 되겠네.
네.
그럼 지금 여기 바르는 연고나 뭐 있는 건 다 있으신 거죠?
네, 에스로반이랑 항생제.
얘도 좀 딱.